안녕하세요, 여러분. SKY 부부 공부방의 영어쌤입니다. 오늘은 극지 탐험하고 관련한 독해 지문을 하나 골라봤고요. 남극하고 북극 탐험과 관련해서 많은 인물들이, 몇 주요한 인물들이 나오는데 오늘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미리 말하진 않고요. 이 지문에서 관련된 사람들 몇이 피어리나 쿡이나 혹은 아만슨 이 정도의 사람들이 나올 거예요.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Peary went on to international acclaim for his achievement, but a shadow of doubt has always been associated with his North Pole exploration, and Cook's name will forever be affixed to his fraudulent claims. 자, Peary는 went on to A, 계속해서 자, to A, A를 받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게 뭐냐면 international acclaim, acclaim은 환호, 찬사 이런 거죠. 여기는 이제 인정 정도로도 해도 될 것 같아요. International acclaim for A, A에 대한 인정, A에 대한 찬사, 그가 이뤄낸 업적, 그러니까 극지 탐험에 있어서 그가 이뤄낸 업적에 대해서 국제적인 찬사를, 인정을 받았다. 계속해서 받았다. 그러나 자, a shadow of doubt, 의심의 그림자가 자, has always been 현재 완료로 나왔네요. 그러면 이 사람이 이런 찬사를 받았던 업적을 이뤄놨던 그 과거부터 지금까지도 쭉 이러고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심의 그림자가 자, be associated with 하면은 A is associated with B, A가 B와 연결돼 있다 이런 거죠. A가 B와 연결돼 있다. 연관돼 있다. 그래서 의심의 그림자가 지금까지도 그의 북극 탐험과 관련해서 늘 연계돼 있다. 그러니까 의심의 그림자가 항상 뒤어져 있다 이거죠. And Cook's name will forever be affixed to. 자, be affixed to도 A가 B와 부착돼 있는 거니까 A is associated with B 할 거를 여기는 다른 대체 표현법으로 be affixed to 하고 바뀌어졌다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자, fraudulent는 하나 외워줘야 될 단어예요, 여러분. 사기의 이런 거죠. 사기의. 그의 사기적 주장과 관련해서 계속해서 연결될 것이다. 쿡은 이제 극지탐험 관련해서 말했던 것이 나중에 위증으로 드러났었던 거겠죠. 그래서 이 사람의 사기 주장을 떠올리면서 사람들이 아, 걔 그거 잘못된 거였어 라고 이제 계속 사람들에게 연상이 된다는 거고요. One only needs to point to navigation as the key to both explorations, and in this regard, Amundsen was the master of the others. 자, one only needs to point to navigation. 자, 단지 이것만 하면 된다 이거죠. Only needs to point to. 자, 항법을 가리키기만 하면 된다. 뭐로?
주된 열쇠로. 자, the key to A. A에 대한 열쇠 이런 거죠. The key to B, 그럼 B에 대한 열쇠 이런 거니까요. 그러니까 A에 대한 열쇠, 즉 뭐냐면 두 곳에 탐험에 대한 남극과 북극 이 극지 탐험에 대한 열쇠로서, 주된 열쇠로서 항법만 가리키면 된다. 그러니까 항법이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인 거죠. And in this regard, in this regard 하면 이런 점에서 이런 말이죠. 이런 점에서, 이런 점에서, 이런 점에서 아만슨이 the others 언급되어 있는 여기 쿡이나 피어리나 뭐 이런 사람들보다 더 나은 사람들, 이들 중에서 가장 최고의 사람이다. 이 말인 거죠. He took great pains to make sure his progress was accurate and recorded everything. 그는 자, take pain to do something 하면 to do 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는데 great pain이네요. 그래서 make sure that 주어 동사, 그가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진전 상황이 정확한 건지, accurate 하면 여러분 정확한이죠? 정확한지 정확하게 확실히 하고 make sure니까요. Recorded everything 모든 것을 기록했다. Took great pains to something to do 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기울이다. 근데 여기는 공을 들이다. 이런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엄청나게 공을 들였다. 뭐 하기 위해서요? 그가 앞으로 진전해 나가는 것이 정확하게 하도록 공을 들였고 그리고 모든 것을 기록했다. 여기 이제 동사가 took great pains고 여기는 두 번째 동사는 사실은 여기 recorded겠네요. 그래야 took and recorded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보셔야 될 게 one only needs to point to something 이것만 지적하면 된다. 이런 표현들 독해할 때 간혹 나오니까 살펴보시고요. In this regard 이런 점에서, 이런 점에서 이런 거. 그리고 take great pains to do something to do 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기울이다. 그다음 make sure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하는 것을 분명히 하게 하다. 이런 것들이고요. Fraudulent라는 이 형용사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A is associated with B, A is affixed to B 이런 동사구들 네, 함께 알아두시고 went on은 went on doing something 그리고 여기처럼 went on to 명사 있는 표현, 그리고 acclaim 환호, 찬사 이런 거예요. Acclaim for B, B에 대한 환호 이런 거. 그리고 업적사항에 대해서 이렇게 복수를 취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한번 살펴보시고요. 늘 그렇듯이 이 아래에 제가 최근에 해석은 옮겨 적어 놔봤어요. 여러분이 <clears throat> 설명 들으시고 한번 보고 난 뒤에 나중에 자습하실 때 다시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른 지문으로 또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